와, 진짜 피곤하다. 맥주 딱 한 캔만 마실까?
너무 지쳤어. 맥주 마셔.
아, 안 돼. 내일 진짜 엄청 중요한 회의 있단 말이야. 누구야? 누가 얘기하는 거야? 아이씨.
안녕? 나 네 양심이.
너 뭐야?
됐고, 하이트 제로가 있잖아. 이걸 마셔.
이게 무슨 맥주인데?
보고도 몰라? 제로잖아, 제로.
뭐가 제로인데? 그냥 맥주 아니야?
확실히 다르다고. 일단 한번 먹어봐.
근데 맛은 똑같은데 도대체 뭐가 다르다는 거야?
알코올이 제로라고. 우리는 제로를 마신다.
우리는 제로를 마신다?
하이트 제로.
하이트 제로!